요즘에 젊은 분들이 중고차를 구입하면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굉장히 많이 선호해요. 그래서 거의 제값은 받는 편입니다. 이 옵션은 넣어드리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싼타페 6인승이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어떤 옵션을 선택하면 좋을지 여러분께 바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싼타페 등급 중에도 이렇게 세 가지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추가로 6인승을 선택하시려면 여기서 60에서 75만원 정도가 들어요. 우선 Exclusive, Prestige, Calligraphy 어떤 옵션이 있는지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하이브리드로 선택을 하실 거면은 400만원 정도가 추가가 됩니다. 3,215만원짜리 일반 가솔린에서 하이브리드는 3,623만원. 보통 하이브리드랑 가솔린이랑 10만 킬로 이상 내가 이 차를 탈 거야 하시면은 하이브리드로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현재 가솔린 가격도 많이 내린 상태고 저는 가솔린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10만 킬로 이상 자동차를 무조건 탈 거야 하면은 하이브리드, 나는 차를 금방금방 이러면은 가솔린으로 가시는 게 더 효율적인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쏘렌토랑 비교했을 때 옵션이 거의 비슷해요. 쏘렌토가 차량 가격이 낮지만 우선 오디오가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들어가고 싼타페는 기본 옵션에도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갑니다. 사실 싼타페랑 쏘렌토랑 옵션 등급이 거의 비슷해요. 가격 차이가 조금밖에 없는 거 제외하고는 쏘렌토랑 싼타페랑 거의 비슷합니다. 싼타페 6인승 이쪽이 3열 시트고 이쪽이 2열 시트, 실내 내부 모습입니다. 이게 측면 모습이고 2열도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합니다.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이쪽이 1열, 2열, 3열이에요. 이렇게 보셨을 때 3열 공간도 굉장히 넓어 보이시죠? 실제로 3열도 넓다고 해요. 저는 오히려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옵션들이 기본 등급에서 들어가는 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쏘렌토는 3,900만원에 가서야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기본으로 넣어주고 아니면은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기본 탑재가 되면은 그래도 한 20만원에서 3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는 이런 등급이에요. 기본 등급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시스템, 10.25인치 내비게이션, smart power tailgate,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는, 가죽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엔 다 기본으로 들어간 버튼 시동, 스마트키 paddle shift, 안전사양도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이런 옵션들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디젤을 선택을 하시면 210만원을 추가를 하시면 디젤 엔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10만 킬로 이상 타시는 분들 중에 하이브리드랑 디젤이랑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사실 싼타페 같은 차량의 2.2 디젤 엔진은 굉장히 시끄러워요. BMW 5 시리즈 4기통 2.0 엔진 디젤이랑 비교했을 때도 국산차 엔진이 훨씬 더 시끄럽더라고요. 다음 프레스티지 모델을 한번 볼게요. 이 Exclusive 모든 옵션에서 추가로 기본 품목 및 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우회전 깜빡이를 틀면은 오른쪽 백미러에서 불빛이 반짝반짝하고 나는, 그리고 가지 말라고 삐삐 소리가 나는 이런 사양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그 다음에 동승석 walk-in device. 동승석 walk-in device는 버튼만 바로 눌러주면은 좌석이 바로 제껴집니다. 내장재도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고요. 저는 Exclusive까지는 와야 이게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요즘에 젊은 분들이 중고차를 구입하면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굉장히 많이 선호해요. 그래서 거의 제값은 받는 편입니다. 이 옵션은 넣어드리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60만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이 옵션까지도 넣어주시면은 나중에 중고차 제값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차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려면은 이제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간 Parking Assist Plus를 선택을 하시는데, 사실 굳이 필요한 옵션인가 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우선 이 기본적인 사양에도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Parking Assist Plus 1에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12.3인치 클러스터도 들어가네요. 내부적으로 내 차는 고급스러워 보여야 돼 하시는 분들은 Parking Assist Plus 1을 넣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플래티넘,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플래티넘을 넣어야겠죠. 만약에 제가 이 차를 구입한다면 사실 6인승은 웬만하면 안 넣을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누군가를 태우더라도 사고가 나면은 이렇게 많이 찌그러지는 상황이 오면은 누군가가 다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3열 시트에는 누군가를 태우지 않으려고. 트렁크 공간도 좁아질 뿐더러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위험합니다. 캘리그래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플래티넘 2에 들어간 이 12.3인치 클러스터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현대 디지털 키 220V 인버터도 들어갑니다. 차박을 했을 경우에 드라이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220V 인버터가 있으면 매우 편리하게 드라이기도 사용하고 차박하기가 너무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차박을 정말 원하시는 분들은 이 캘리그래피를 선택을 하시거나 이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간 플래티넘 2 패키지, 이거를 선택하시면은 220V 인버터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래티넘 2 105만원짜리의 옵션인데 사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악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 옵션을 여기다가 넣지 않았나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캘리그래피 옵션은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ambient light, 차량 안에 무드등이 합재가 되어 있고요. 내장재도 스웨이드로 바뀝니다. 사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지만 여기서 만약에 디젤로 선택을 하실 분들은 210만원이 또 오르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을 선택을 하시면 또 65만원이 오르고 파노라마 선루프 15만원, 4천만원대 중반까지도 훌쩍 넘어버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네요. 추가로 이 캘리그래피 등급의 옵션으로 오시면 나파 가죽 시트로 바뀝니다.
이것도 굉장한 건데 6인승이 나왔지만 이 부분 때문에 오히려 트렁크 공간도 낭비하고 차박도 5인승이 더 편하다고 해요. 우선 여러분이 많이 기다리시던 QM6는 또 언제 나와요? 20% 할인. 이 차량은 장기 렌트로만 가능한데요. 지금 재고가 또 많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구매 재고를 거의 50대가량 구입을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선구매 차량이고 앞으로도 20대 정도가 더 나올 예정이에요. 이런 차량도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니까, 하지만 장기 렌트로밖에 구입을 못해서 만약에 일시불로 구입하실 분들은 보증금 40%를 넣고 24개월 정도 장기 렌트를 하셔서 나중에 인수를 하시면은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일시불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물론 개인마다 다르지만 이런 차량도 총 비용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20%까지 할인은 하진 않지만 쏘렌토 2.2 디젤, 2.5 터보 가솔린, 싼타페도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있으니까요. 면세카를 포함해서 제가 듣기로 12%에서 14%까지는 할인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차량들이. 이 차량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옵션 선택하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